3강에서는 원형 모티브를 빼뜨기 없이 여기 이음새 표 안 나게 회오리로 타면서 뜨는 방식의 원형 모티브를 설명했는데요. 오늘 4강에서는 이렇게 배색을 하고 싶을 때, 단단마다 배색하고 싶을 때 그렇게 회오리로 그냥 빼뜨기 없이 가면 여기 단 높이 차이만큼의 경계 라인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색상을 이렇게 배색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빼뜨기를 해서 한 단의 아귀를 딱 맞추고 다시 새로 기둥 세우고 이렇게 새로운 단을 시작하고 이렇게 하셔야 그나마 표가 안 나게 깔끔하게 배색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 볼게요. 먼저 도안을 보시면 가운데 링부터 시작하죠. 매직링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이 링에다가 짧은뜨기 6코의 짧은뜨기를 했어요. 이건 뭐 7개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 보면 처음에 이제 링 만드시고 사슬코라는 걸 하나 하고 짧은뜨기를 이렇게 했잖아요. 사슬코 하나는 짧은뜨기에 대한 단높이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 검은 점 보이시죠? 이 검은 점이 빼뜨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빼뜨기로 해서 한 단의 마무리를 딱 짓고 새로 두 번째 단을 시작할 때 그거에 대한 단 높이 사슬 코 하나를 하고 코마다 두 개의 짧은뜨기를 해서 12코로 만들고 또 빼뜨기를 하고 또 세 번째 단도 사슬코 하나 세우고 늘리고 짧은뜨기하고 늘리고 짧은뜨기하고 이런 식으로 한 코는 늘리고 한 코는 안 늘리고 이렇게 해서 18코를 또 만들고 빼뜨기하고 이런 식으로 기호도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6조각에서 한 코씩 늘어나는 건 맞는데 늘리는 위치를 이 도안에서처럼 한 곳에서만 늘리지 말고 이쪽에서 늘렸다가 이쪽에서 늘렸다가 지그재그로 계속 늘리다 보면 육각형의 각이 생기지 않는 스무스한 원형을 만들 수가 있다고 설명드렸죠. 같이 한번 배색하면서 떠볼게요. 먼저 실을 이렇게 잡으시고 바늘을 밑에서 넣어서 돌려서 물고기 모양처럼 겹쳐 놓은 부분을 잡고 감아서 빼오면 일단 링을 만들었어요. 여기서 기둥코 하나 단 높이 세우시고 6개의 짧은뜨기를 이 링에다가 할게요. 바늘을 집어넣어서 짧은뜨기. 우리 3강에서 이거 하는 건 배웠으니까요. 조금 속도를 내서 떠볼게요.
카운팅을 뒤에서부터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쵸? 그럼 이제 첫째 단 완성했어요. 남은 실을 잡아 당겨서 중심을 모아주시고 이렇게. 그럼 우리 3강에서 회오리 타면서 빼뜨기 없이 이음새 없이 할 때는 그냥 첫 번째 코에 바로 두 코에 짧은뜨기를 해서 12코로 만들었는데, 우리 이제 배색하면서 할 거라 이제 여기 빼뜨기라는 걸 하고 기둥 세우고 다음 단 넘어갈 때 그 방법을 사용하기로 했잖아요. 그럼 이제 첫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라는 것은 넣어서 실을 감아서 끌고 이 코 사이로 빼오면 뒤에 걸려있는 바늘에 있는 코까지 이렇게 빼오는 게 빼뜨기라고 해요. 그러면 사슬코가 하나 생겼죠. 이거를 코라고 인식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헷갈리는데 이건 코가 아니고 지금 방금 빼뜨기 한 곳이에요. 그렇게 하고 두 번째 단 넘어갈 때 이제 새로운 단 시작해야 되니까 일단 한 단의 마무리는 끝났거든요. 새로운 단으로 시작할 때는 기둥코라는 단높이 사슬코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제가 지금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했던 그 자리에 짧은뜨기 두 개를 하는 거죠. 이때 너무 초보자님들은 헷갈리실 때는 단코링이나 아니면 색깔 표가 잘 보이는 다른 색깔 실이나 아니면 옷핀 같은 거 조그만 거 모아 놓으셨다가요 사용하시면 편한데, 이때 제가 지금 방금 여기 빼뜨기 했던 부분 있죠. 빼뜨기하고 사슬코 세웠던 코잖아요. 여기 빼뜨기 했던 데다가 단코링을 걸어 놓고 갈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 첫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 두 개씩 해서 12코 만들어 볼게요. 하나, 같은 자리에 또 하나서 둘. 벌써 지금 두 코가 이거부터가 첫 번째 코예요. 그리고 두 번째 코에 두 코, 세 번째 코에 두 개. 또 한 바퀴 오면 한 코에 두 개의 짧은뜨기를 넣어서 12코, 원심을 넓혀야죠. 이렇게까지 하면 지금 두 단 완성인데, 제가 지금 단코링 걸어 놓은 데가 첫 번째 단에서 빼뜨기 했던 부분이니까요. 이건 코가 아니니까 여기까지 했을 때가 12코가 돼야 되잖아요. 카운팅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이게 첫 번째 코구나. 맞죠? 빼뜨기 한데 사슬 기둥코 세운 거. 다 똑같이 체인처럼 생겼기 때문에 초보자님들이 이걸 많이 헷갈려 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시범 보이느라고 굉장히 굵은 실로 해서 그렇지, 이게 만약에 같은 아주 가는 실일 때는 이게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단코링 같은 걸 활용하시고요. 그럼 이제 여기다 이제 첫 번째 코에다 우리가 빼뜨기를 하면은 빼뜨기 해서 이렇게 아기를 딱 단단마다 맞춰놓고 또 새로 시작하면 되는데, 지금은 배색하면서 뜨는 걸 배워볼 거기 때문에 배색을 할 때 최대한 연결선이 이 경계 라인이 딱 떨어지게 깔끔하게 하는 배색법이거든요. 그랬을 때 제가 지금 마지막 코에 마지막 코까지 다 떠버렸잖아요. 이때 하나 풀어볼게요. 마지막 코 실 빼올 때 지금 이제 하나 더 넣으면 이렇게 빼올 때 이때 색깔을 바꾸시는 거예요. 마지막 코 두 코를 한꺼번에 실을 빼올 때 이때 색상을 바꿔 오시면 이렇게, 그럼 마지막 코에 이 체인 머리는 지장이 없고 새로 시작되는 빼뜨기 코부터 다른 색깔로 보이겠죠. 그러면 여기서 단코링 잠깐 빼놓으시고 첫 번째 코 여기에 빼뜨기를 이렇게 해서 뒤에까지 빼오는 거가 빼뜨기라고 했는데 빼뜨기 코부터 다른 색깔로 표시가 되죠. 이때부터 뭐 단코링 안 하셔도 색깔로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죠. 그 다음에 이제 단높이, 새로 시작하는 단높이 체인 하나 올리고, 이제는 한 코는 늘리고 한 코는 그냥 뜨고 한 코는 늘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18코를 만들잖아요. 세 번째 단 해볼게요. 첫 번째 코는 제가 안 늘리고 그냥 짧은뜨기. 이때 한 코 했을 때 이건 빼뜨기 코, 기둥코 세운 거 첫 번째 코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또 한 바퀴 만들어 볼게요. 그럼 지금 보니까 이제 한 바퀴 왔을 때 이제 색상을 바꾸니까 이제 단코링을 표시 안 해도 마지막 코를 분명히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이거 이제 이거가 마지막 코고 여기가 빼뜨기 기둥코 세운 거. 그럼 이때 또 색상을 바꿀 때 마지막 코 빼기만 하면 이제 두 번째 단 완성인데, 이때 제가 색상을 바꾸라고 했잖아요. 그럼 밑에 다른 색상으로 실을 빼와 볼게요. 이렇게 다른 색상의 실을 이렇게. 그러면 여기까지가 마지막이고, 또 똑같이 그 다음 단 뜰 때 첫 번째 코 빼뜨기 한 거 거의 가로로 누워 있어요. 세로로 약간 서 있는 거가 기둥코 세운 거. 첫 번째 단 높이 시작할 때 이렇게 보이시죠? 그럼 이게 첫 번째 코예요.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하는 건 끝까지 이렇게 빼오는 게, 뒤에까지 빼오는 게 빼뜨기. 그럼 이제 두 번째 단 완성이 된 거예요. 그리고 기둥코 세우고 이렇게 빼뜨기 한 코, 기둥코 세운 거 이렇게 해서 또 새로 시작하는 거죠. 그럼 이번에는 두 개는 안 늘리고 하나씩만 뜨고 이제 늘리고 이렇게 하잖아요. 이럴 때 늘리는 위치를 그 다음 단부터는 막 내 맘대로 바꾸시면 원형이 각이 안 지고 원형을 만들 수가 있어요. 하나, 둘, 이제 늘리고 또 한 바퀴 와볼게요. 이렇게 마지막 코 색상을 바꾸면서 빼뜨기 할 때 하면 이게 색깔이 다른 이 코가 맨 마지막 코라는 걸 우리가 그냥 눈으로 봐도 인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코 빼올 때 다른 색상의 실로 이렇게 해오는 거예요. 항상. 그런 다음에 빼뜨기 한 거, 기둥코 세운 거 두 코의 체인 넘기고 그 다음 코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이렇게 하면서 배색을 하시면 이렇게 빼뜨기를 하면서 색깔을 배색을 해도 경계 라인이 스무스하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원형 모티브를 뜰 수가 있어요. 활용해 보세요.